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저는 2019년 8월 연금저축펀드를 보험사에서 증권사로 옮긴 이후 매달 ETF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2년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 한 달도 빠짐없이 매달 30만원 이상 입금하고 ETF들을 매수했습니다. 제 채널을 오래전부터 보셨던 구독자분들이라면 매달 업로드하는 월마감 영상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여러 ETF들 중에서 미국 시장을 대변하는 S&P 500과 나스닥 ETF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매수했습니다. 지구상 주식 투자로 가장 성공한 워런 버핏 할아버지가 S&P 500 인덱스 투자를 강력 추천하기도 했고, 여태까지 수많은 과거 데이터들이 S&P 500 투자가 정답이었다는 사실을 증명해줬기 때문이죠. S&P 500뿐만 아니라 세계 최고의 테크 기업들이 모여있는 나스닥 지수 역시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수많은 금융 전문가들과 유튜버들도 S&P 500과 나스닥 ETF 적립식 투자를 적극 추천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투자하고 있는 분들을 제 주위에서는 거의 못 본 것 같아 제가 직접 이것이 정답이라는 것을 증명해보고자 연금저축펀드에서 꾸준히 담고 있는데요. 2019년 8월부터 TIGER미국나스닥100을 매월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만 타이거의 주당 가격이 너무 높아져서 2021년 3월부터는 KINDEX미국나스닥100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TIGER미국 S&P 500의 경우 2020년 8월에 상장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적립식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적립식 매수한 지 이제 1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이야 한국 시장에도 매력적인 ETF가 정말 많지만 2019년만 해도 S&P 500을 달러 환노출로 현물 추종하는 ETF가 아예 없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S&P 500의 대안이라고 생각했던 코덱스 선진국 MSCI 월드를 매달 매수했었습니다. 그러다가 TIGER미국 S&P 500이 상장하면서 갈아탄 케이스인데요. 개인적으로 코덱스 선진국 MSCI 월드도 S&P 500 ETF처럼 충분히 좋은 투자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에 몰빵하는 것이 부담되는 분들이라면 한번 알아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튼 이렇게 매달 적립식 투자를 한 결과 현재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2021년 9월 12일 기준 서대리의 연금저축펀드 ETF별 수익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금저축펀드 투자를 시작한 이후로 한 주도 팔지 않고 매달 모아온 결과 단순 수익률 기준으로 TIGER미국 나스닥은 42%, KINDEX미국 나스닥은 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개 ETF를 하나로 합쳐서 단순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대략 36% 정도고 연평균 수익률로 환산하면 약 17%입니다. 참고로 TIGER미국 나스닥 100의 5년 수익률이 오리지널인 미국 나스닥 지수를 압도하고 있네요. 그리고 2020년 8월부터 매수하기 시작한 TIGER미국 S&P 500의 단순 수익률은 현재 23%가 넘습니다. TIGER미국 S&P 500과 실제 S&P 500 지수와의 1년 동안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거의 유사합니다. 이처럼 무지성 매매법으로 매달 미국 ETF들을 큰 비중으로 매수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제 연금저축펀드 계좌의 수익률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2년 동안 서대리의 연금저축펀드는 시간평잔 수익률 기준 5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순 수익률로는 29%이고 연평균 수익률로 환산하면 25%입니다. 여기에 매년 세액공제 받은 금액까지 포함하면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것입니다. 애초에 연평균 수익률 7%를 목표로 하고 투자를 시작한 계좌인데 매월 무지성 매매법만으로도 3배 이상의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30년 이상 길게 투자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림처럼 엄청난 고난이 중간중간 제 계좌를 괴롭힐 것입니다. 그 결과 연평균 수익률은 7에서 10% 정도로 수렴하지 않을까 합니다만 이처럼 심플한 투자법만으로도 이 정도 성과를 달성했다는 사실에 지금 당장은 기쁘네요. 참고로 2년간 연금저축펀드를 운영하면서 아쉬운 점을 뽑자면 역시나 중국 투자입니다. 물론 아직 계좌를 운영한 지 2년밖에 안 됐고 중국이 여전히 압도적 G2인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투자 아이디어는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고 일정 부분 계속 들고 갈 계획이지만 현재까지는 계좌 수익률을 갉아먹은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이긴 합니다. 지난 버크셔 주주총회에서 버핏 할아버지가 미국의 하락에 베팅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단순히 미국 주식을 팔지 말라는 말로만 생각했는데 지나고 보니 주식 투자의 리빙 레전드가 이렇게나 정답을 알려줄 정도면 투자 자산을 더욱 집중했어야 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투자 고수분들에 비하면 서대리의 연금저축펀드 수익률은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정도 수익률을 찍기 위해서 했던 것이라고는 월급날마다 연금계좌에 입금하고 매달 정해진 비중대로 매수머신 빙의해서 기계처럼 매수한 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미국 ETF들을 한 번도 팔지 않고 쭉 가져갔을 뿐입니다. 테이퍼링을 곧 한다더라, Fed 의장 연설이 오늘 밤 11시에 있더라, 미국 실업수당 청구수가 예상보다 많이 나왔다 등등 매일매일 쏟아지는 수많은 경제 뉴스들은 연금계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입금과 ETF 매수, 한 달에 약 5분 정도만 시간 사용하는 것이 투자의 전부인데 이 정도 수익률이면 바쁜 직장인들에게 충분히 가성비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자신의 계좌 수익률을 점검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슬픈 얘기지만 매달 적립식 투자보다 수익률이 저조하다면 투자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당장 올해나 내년까지만 하고 그만둘 것이 아니라 10년, 20년 길게 가져갈 계획이라면 결국 대부분 시장 지수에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애초에 주식 투자를 또 하나의 노동으로 만들지 말고 시간에 맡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펀드 매니저와 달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특정 기간 내 성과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쭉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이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죠. 수많은 경제 정보들을 분석하고 예측할 시간에 최고의 재테크인 건강관리를 한다든지 삶의 활력소가 될 취미활동을 한다든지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좀 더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직장인들에게 퇴근 후 시간은 정말 소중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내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